팔월 오일 목요일 매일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오십육 장 일 절로부터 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일 절로부터 팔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여호와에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모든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복 있는 사람의 범위가 확장이 되어 유대인을 넘어 이방인까지 미치게 됩니다. 아무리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께 연합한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를 바 없는 동일한 복을 주신다는 건데, 여기서 이제 독특한 내용은 소위 마른 나무라고 불리는 고자라도 하나님이 그에게 자녀의 축복 같은 놀라운 복을 주신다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복 중에 특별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하늘과 땅의 복, 그 복의 비결을 하나님과의 연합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만 붙어 있으면 예수님의 비유 중에 나오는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처럼 원줄기이신 주님께 우리가 붙어 있기만 하면 우리가 힘들이지 않아도 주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수분과 양분, 양분으로 우리는 자연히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건 바로 이렇게 주님께 붙어 있는 것, 오늘 말씀대로 하자면 하나님과 연합하여 살아가는 것이고 그것이 복의 비결이라는 겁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놀라운 복은 주님께 꼭 붙어 있을 때 가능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 꼭 붙어 있어 이 놀라운 복을 우리 모두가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다음으로 살펴볼 본문의 말씀은 칠 절이에요. 하늘 보좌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성전을 세워주신 이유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성전에는 크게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하나는 당연히 제사, 즉 예배를 드리기 위함이었고 또 하나는 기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와 기도 이 두 가지 기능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다면 성전은 존재 이유가 없는 거죠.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을 때 성전에 들어가시거든요. 그때 기가 막힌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성전 안뜰이 난리도 아닌 거죠. 조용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해야 될 성전 마당이 온갖 짐승들의 울음소리와 돈 바꾸는 자들의 환전탁자와 호객행위를 하는 장사치들의 목소리로 가득해서 성전 마당이 시장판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가 드려지고 경건한 제사가 드려져야 될 성전이 이렇게 제사장과 관리들, 장사꾼들의 욕심이 결탁한 강도의 소굴이 되고 만 거죠. 여러분, 이런 곳에서 제대로 예배가 되겠습니까? 기도가 되겠습니까? 불가능하죠. 결국 예수님이 딱 한 번 분노를 발하셨어요. 그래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그 성전 뜰에 있는 짐승들을 다 내쫓고 돈 바꾸는 자들의 상들을 다 엎으셨습니다. 그 순간 갑자기 성전 마당에 정적이 흐르죠. 그때 예수님의 입에서 선포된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칠 절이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만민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되는데 강도의 소굴이 된 겁니다. 그런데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집을 그렇게 예배의 장소로 기도의 집으로 지켜야 될 제사장들은 탐욕에 눈이 멀어 성전 안뜰을 그런 곳으로 바꿔버렸고, 돈에 욕심이 난 관리들, 장사꾼들은 그곳을 이용하여 자기들의 입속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이름은 이들의 안중에 없었습니다. 성전은 그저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 존재하는 수단일 뿐이었습니다. 그런 성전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시죠. 그 결과 하나님은 성전을 떠나셨고 주 칠십 년 로마의 티투스 장군이 이끄는 로마 정예 부대에 의하여 예루살렘이 멸망당할 때 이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예배당을 어떤 곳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배당, 예배하는 집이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 예배당입니다. 이곳에서 진짜 예배가 드려지지 않으면 예배당은 사람들끼리 만나서 교제하는 사교 장소밖에 되지 않아요. 우리가 진짜 이곳에서 하나님을 사모하며 예배를 드릴 때, 예배의 생명을 걸 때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을 만나고 놀라운 신비를 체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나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하여, 만민을 위하여 기도할 때 교회는 더 이상 쇠하지 않고 본래의 사명을 감당하는 건강한 교회로 회복이 되는 겁니다. 우리 보문중앙교회가 그렇게 예배당으로서의 사명, 교회로서의 사명, 기도하는 곳으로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저와 여러분이 힘써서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또 만민을 위하여 기도하는 집이라 말씀하셨건만 사람들은 이곳을 자신들의 탐욕을 채우는 수단으로 전락시키고 말았습니다. 그런 곳에 하나님은 계실 수가 없었습니다. 혹시 우리의 예배당, 우리의 성전이 그렇게 하나님이 계실 수 없는 타락한 곳이 되어 있지 않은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 자신이 또 우리 교회가 정말 본질적인 기능을 제대로 감당하는 정말 건강한 교회, 거룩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온전한 예배가 드려지고 바른 기도가 드려지는 그런 교회, 그런 성전을 만들 것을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그들이 그들 이들의 가정과 생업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